메이크업 너무 좋아하는데 게으른 편이라서 쿠션으로 이렇게 깜빡 이렇게 발랐다가 휘뚜루마뚜루 잡티도 되게 많고 요철도 많고 워낙 지성 피부 모공도 엄청 넓어요. 막 블랙헤드도 장난 아니고 스킬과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그냥 가까이서만 사람을 만나지 않으면 되지 않을까 하면서.
원래의 수석살롱 컨셉인 내가 하고 싶은 메이크업 말씀하시는 고민들도 있었는데 최대한 제가 그 두 가지를 좀 이제 교집합을 해서.
헉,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아 그래요? 어.
어, 너무 마음에 들고요.
아 그래요? 아 네.
특히 눈썹이 감탄하면서.
아
아, 안녕하세요. 저는 김효정이라고 하고요. 지난달에 퇴사하고 그림 그리면서 포트폴리오 만들고 또 국가시험도 하는 여러모로 바쁘게 살고 있는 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쿠션으로 이렇게 베이스 깔고 눈썹 그리고 아이라인 그리고 립 바르고, 사실 립도 집에서 못 바르고 지하철 안에서 립 좀 바르고 휘뚜루마뚜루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피부 컨디션이 좋은 상황이 아니거든요. 기름이 막 올라오는 거랑 또 모공 넓은 거랑 유분기 잡아주는 그것은 꼭 챙기고 다니는 편입니다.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 립이 제가 립을 잘 안 바르거든요. 립 오랜만에 저랑 톤이 너무 좀 잘 맞는 것 같은 립스틱, 그냥 립에도 바르고 치크에도 바르고 여기저기 바릅니다. 뭔가 혈색이 없어 보일 때 여기저기 찍어 바르고. 컬러가 사팔구 히? 뭐 기대하는 바는 그냥 여기 이렇게 만나 뵙는 분 자체가 기대여가지고.
반갑습니다. 수석살롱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동현입니다. <laughs> 네. 어, 여름에 좀 할만한 그런 메이크업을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마침 오늘 와주신 효정님의 피부 고민도
잡티도 되게 많고 요철도 많고 모공도 엄청 넓어요. 막 블랙헤드도 장난 아니고. 그래서
그래서 조금 이제 보송한 그런 메이크업 스타일을 선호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름에 조금 가볍게 하지만 임팩트 있게 좀 포인트감 있게 할 수 있는 블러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되게 힙하게 예쁘셔서 네, 어, 메이크업 잘 어울리실 것 같고, 혹시 수석살롱 컨텐츠 보신 적 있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그럼요.
메이크업 다 지우고 <laughs> 시작하는데 괜찮으신 거죠?
네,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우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효정님 얼굴 클렌징하고 돌아왔는데 맨 얼굴 너무 아름다운데? <laughs> 너무 예쁜데? 네. 제가 클렌징하고 그 다음에 스킨케어 하면서 조금 많이 느꼈던 게 뭐냐면 수분감도 있지만 동시에 굉장히 건조함을 느꼈어요. 그래서 사실 스킨케어 단계에서 쉽지는 않으실 것 같더라고요. 이럴 경우에는 건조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유분감이 많은 제품을 쓰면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내 피부에서 올라오는 피지하고 같이 이제 섞이기 때문에 화장이 정말 빨리 무너질 거고, 반대로 또 너무 라이트하게 쓰시게 되면은 건조함 때문에 화장이 엄청 잘 뜰 것 같거든요.
음.
근데 평소에 그런 고민은 별로 없으셨어요? 아, 없어요? 그런 고민은? 어.
그러니까 거의 화장을 이제 많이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무너지고 이런 게 싫으니까.
스킨케어도 많이 안 하시죠?
아침에는 많이 안 해요.
그래서 이게 피지가 올라와 있는데 건조함이 동시에 네, 느껴졌어요. 그래서 일단은 좀 수분감이 많은 제품 위주로 레이어를 했고, 혹시 메이크업 하기 전 단계에 뭐 프라이머라든지 이런 제품들 사용하시는 게 있으세요?
안 쓰, 안 쓰고 있어요. 아, 네.
그렇지는 않고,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조금 추천하는 제품은 약간 좀 수분감이 있는 네, 베이스 prep입니다. 메이크업 전 단계에 쓰는 제품인데, 약간 저는 일단은 베이스 단계에서부터 너무 매트하게 가시기보다는 좀 수분감이 많은 제품을 쓰시길 권장하고요. 그러면서 좀 수분을 충분해서, 사실 그 피지라고 하는 게 단순히 그냥 올라오는 게 아니라 피부가 건조하면 뇌에서 신호를 보낸다고 해요. 피지, 피지선에.
음.
그래서 피지선의 활동량을 늘려서 수분이 없고 건조하면 피지 분비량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저도 이거 어디서 봤냐면 인체의 신비 이런 거에서 봤어요. 그, 아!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봤어요. 옛날, 아주 옛날에, 네, 그때는 스킨케어에 대한 호기심이 많았어가지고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봤는데 신기하더라고요.
뇌에서 피부 신호를 보내는데 그 피지선에 신호를 보낸다고 해요. 피지 분비량을 늘려서 건조.
수분 제품만 충분히 잘 써줘도 피지 분비가 좀 억제되는 게 정말 과학적으로 네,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왜 그걸 유심히 봤냐면 저희 회사의 라땡땡 브랜드의 대표 제품 중에 하나가 워터 땡땡 라인이 있어요. 근데 워터뱅크 라인은 사실 얘기해도 괜찮지, 우리 회사 브랜드 제품이니까. 그 제품이 예시 상품으로 나왔었던 기억이 나요.
오.
어, 우리 회사 제품 진짜 좋은 거구나 이런 생각했었어요. 네, 그래서 수분 베이스 prep을 먼저 좀 피부에 얇게, 네, 가볍게, 특히 이제 피부에서 유분이 좀 많이 올라오는 부분에만 집중적으로 바를게요.
어. 음.
자, 대신에 절대로 두께감이 생기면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얇게 바르고 손으로 펴 바르셔도 괜찮지만, 네, 그냥 퍼프 같은 도구 있으시면은 슥 닦아내면서, 정말 중요한 건 진짜 얇게 바르셔야 돼요.
아.
얇게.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그냥 얇게, 얇게. 무조건. 그래서 최대한 얇게 펴 발라서 유분감이 올라오는 부분에 네, 수분을 올려주는 거죠. 자, 하지만 어쨌든 효정님 같은 피부 타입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유분이 올라올 거거든요. 제 생각은 그래요. 유분 올라오는 걸 그냥 계속 그 파운데이션 바르기 직전까지는 닦아내면서 없애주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아.
파운데이션 혹시 매트한 거 쓰세요? 아니면 좀 약간 촉촉한 제형을 쓰세요?
촉촉한 거 써요.
어? 또 파운데이션은 촉촉한 거 쓰세요? 그 이유는?
매트한 표현을 원하긴 하는데 바르고 시간이 지날수록 매트해지는 게 또 네, 건조함이 느껴져서 그냥 촉촉하다고 하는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아, 유분기가 좀 안 돌았으면 하는 부위에 국소적으로.
네네. 건조함이 느껴지시죠? 네, 맞아요. 네. 음. 해서 파우더를 올리시는구나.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글로우 제품을 사용할 거고, 그 예전에 글로우 제품들은 이 광을 조금 많이 표현하기 위해서 오일이 많이 들어갔는데, 사실 요즘의 글로우 제품들은 오일 함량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코로나 시기를 지나고 글로우 제품을 사용하시는 유저분들도 지속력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강해졌기 때문에 네, 오일이 많이 들어가면 사실 지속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맞아요.
사용하시기에 크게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글로우 제품을 준비했고, 어, 글로우한 피부 표현에 윤기를 조금 더 boosting하기 위해서 저는 약간 쉬머 제품도 같이 섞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너무 둘 다 디올이긴 한데, 네, <laughs> 이렇게 네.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한번 네, 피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효정님 피부 색상은 평균적인 여성분들의 피부보다 좀 전반적으로 약간 붉은기가 살짝은 더 도는 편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밝게 쓰진 마시고요. 보통 몇 호 정도 쓰세요?
이십일 호 쓰는데 그게 항상 좀 고민인 게 뭐 트러블 자국이나 이런 것들 등등 때문에 붉은기가 항상 좀 많은 편이고 홍조도 있고 좀 부끄럽거나 누가 이름을 부른다고 <laughs> 하면 확 빨개지는 그런 게 있어서.
이십일 호? 어, 네. 네네. 네. 네네네. 어, 아, 그래. 금방 전에도 막 웃을 때 확 빨개졌다가 또, 또, 네.
네, 제가 거짓말을 못해요.
또 되게 순식간에 가라앉았다가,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거를 파운데이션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쿨 톤 있고 웜 톤 있고.
네네네.
그리고 웜 톤을 써야 된다는 건지 쿨 톤을 써야 된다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우리나라 화장품이 우리나라 여성들에게 적당히 잘 나왔겠거니.
음, 네. 음, <laughs> 갑자기 숙연해지네. <laughs> 수입 제품 들고 갑자기 숙연해지긴 하는데, 일단은 그래서 조금 차분한 색상 먼저 쓸 거거든요. 외곽 쪽으로 먼저 바르겠습니다. 네. 사실 혼자 살 때 이렇게까지 바르시진 않게 되죠. 네. 특히 이제 이 중간에 있는 홍조는 사실 밝은 색상의 파운데이션일수록 커버력이 떨어질 수밖에는 없어요.
음.
피그먼트의 커버력이 아무래도 이제 명도가 네, 밝아지면 커버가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살짝 차분한 색상을 써주면 좋긴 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 여성분들 대다수 내 피부 톤에 딱 맞는 것도 싫어해요. 네, 차분해지면 더 싫어하시겠죠.
어.
네, 화사한 거 좋으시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아, 근데 저는 그렇지도 않아요.
네. 아, 그렇지도 않아요?
그냥 잡티가 너무 많아서.
아, 그냥 일단 이거 가리는 게 더 우선인가요?
네, 맞아요. 좀 깔끔해 보이는 게 더 좋아서 막 하얘 보이는 거에 대한 욕심은 없어요.
음. 아, 거기에 대한 니즈가 강하지 않으시면, 네, 적당히 맞는 컬러 써주시면 되겠네요.
네.
네. 지금 퍼프에서 아마 느껴지시겠지만 살짝 물을 먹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물을 먹이면 아무래도 이제 피지를 조금 더 이 퍼프들을 좀 제거하면서 발리기 때문에 좀 더 산뜻하게 발리긴 하더라고요.
아.
다시 중간 쪽은 조금 밝은 색상의 파운데이션을 한 번 더 덧바를 거고, 하이라이트 제품 조금 섞어 쓸게요. 네. 원래 단독으로 쓰는 제품이긴 한데 단독으로는 마지막에 한 번 더 조금 극적인 라이팅을 위해서 어, 사용을 해주셔도 좋은데, 저는 오늘 막 이렇게 글로우한 이런 메이크업을 할 건 아니라 네, 그냥 파운데이션에 섞어서 은은한 윤기만 네, 연출을 할 겁니다. 하이라이터 제품 리퀴드 하이라이터를 섞겠습니다. 하이라이터의 양이 파운데이션보다 많아지면 당연히 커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적당히 그냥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파운데이션보다 조금 적은 양으로 네, 얇게 묻혀서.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그냥 얇게.
어쨌든 처음에 외곽에 썼던 조금 차분한 컬러를 중간에도 살짝 커버를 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단계에서는 절대 두꺼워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이제 뭐 코 살짝, 그리고 이마 중간에만.
어, 피부가 되게 예쁘게 연출이 됐어요. 효정님 눈 아래 다크서클이 서클이라고 얘기할 정도는 아니지만 살짝 그 피부 톤하고 다른 톤이 보이긴 하거든요. 보통 이거 가리는 편이세요? 어떠세요?
안 가려요.
잘 안 가려요? 음, 잘하셨어요. <laughs> 네. 볼터치에 조금 포인트를 줄 건데 사실 요즘에 엠지분들 메이크업 보니까 볼터치 위치가 진짜 달라졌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저도 블러셔를 눈 아래까지 조금 와서 힙한 느낌이 드는? <laughs> 네, 그렇죠.
한,
요즘 말을 해야 되는데 요즘 말을 모르겠어 내가. <laughs> 그래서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드는 메이크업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눈 주변까지 블러셔를 할 거라 다크서클이 심하지 않다면 굳이 네, 가릴 필요는 없습니다.
음.
아이 메이크업을 먼저 들어가 볼게요. 아이 메이크업에서 첫 번째 사용할 제품은 네, 아이 프라이머. 네. 아이 프라이머 써보셨나요?
잘 안 써요.
네, 잘 안 써요? 네. 이런 프라이머 제품은 그냥 가볍게 바르시고 빠르게 눈두덩이에 펼쳐 발라주시면 돼요. 눈가에 불필요한 유분도 잡아주고 눈의 톤도 살짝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그냥 바로 섀도우 같은 걸 썼을 때 발색도 높여줄 수 있고 잘 지워지지 않게끔 해주는 거예요. 뭐 사실 워낙에 대중적인 제품이라서 제가 이렇게까지 <laughs> 설명 안 드려도 저희 랜선 팀원분들은 다 <laughs> 알고 계실 거예요. 그냥 프라이머도 사실 이렇게까지 mattifying하게 잡아주는 제품이 없어요. 하나, 둘. 음, 진짜 달라요. 네, 뷰러 쓰세요?
네, 뷰러는 좀 쓰는 편이에요.
아, 쓰는 편이시고 속눈썹 길고 예뻐서 속눈썹 메이크업 좀 꼼꼼하게 해주시면 되게 효과적인 네, 메이크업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딴 거보다 속눈썹에 조금 아이 메이크업에서는 신경 써주시면 좋겠네요. 네. 아이 메이크업은 조금 간단하게 아까 한다고 말씀드려서 저는 약간 스틱 타입 이런 것들, 크림 타입 이런 것들로 좀 진행을 해볼 거예요. 섀도우 베이스로 쓸 포트 섀도우예요. 저쪽에도 가볍게 블러셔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도 많이는 안 할 거예요. 네. 포인트 섀도우로 또 쓸 네, 펜슬이거든요. 네. 약간 짙은 브라운 색상. 많이 바르지 않고 끝쪽에 살짝 터치하고 이걸 이제 좀 빠른 속도로 펼쳐 주는 거죠. 네. 이, 이런 스틱 타입은 또 맞아. 약간 성격이 세월아 네월아 하는 분들 있죠. 그냥 천천히 하시는 분들은 안 맞아요. <laughs> 네. 왜냐면은 천천히 하면 이게 또 픽싱이 되기 때문에 네, 안 바르면 이게 딱 굳어가지고 얼룩이 생기거든요.
아, 빨리 펴발라야 되니까.
빨리빨리 그냥, 그냥 약간, 약간 적당히 대충대충 하는 <laughs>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쓰시기에 좀 좋습니다. 그래서 성격이 조금 급한 편이라 가지고 일단 슬렁슬렁. 네.
네, 이렇게 해서 베이스 컬러 살짝, 그 다음에 포인트 컬러 살짝 썼고, 이렇게 하시면 사실 이제 쌍, 쌍꺼풀 안쪽이 음영이 좀 들어가서 선명해지기 때문에 아이라이너 생략하셔도 충분히 눈매는 선명해 보일 거예요. 속눈썹 표현만 확실하게 해주신다면. 이 상태로 놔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파우더 제형들에 비해서 네, 유분에 약하기 때문에 갈라지거나 이런 현상들이 생길 수 있어서 비슷한 계열의 섀도우를 좀 위에 덧발라주시면 좋아요. 전 이 컬러 쓸 거고요. 이제 네, 이제서야 나오는 HERA 제품입니다. 네, 많이 놀라셨죠? HERA 거 안 써서. <laughs> 네. 어, 비슷한 계열 색상 가볍게 그냥 묻혀서 네, 살짝 코팅만 시켜주는 거고요. 살짝 덮어주고요. 여름에 빠질 수 없는 <laughs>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laughs> 펄. 전 펄 좋아해요. 옛날 사람이라. 네. 펄 없으면 약간 메이크업 하다 만 것 같아요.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스틱 타입의 또 펄 제품을 살짝 눈두덩이에 좀 발라볼게요. 너무 쌍꺼풀 안쪽까지 가기보다는 어쨌든 이거는 눈 떴을 때도 살짝 보이면 좋으니까 네. 눈두덩이 위쪽에 살짝. 잘 쓰면 예쁜데 잘 못 쓰면 되게 촌스러워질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라 네. 너무 막 과감하게 바르시진 말고 그냥 살짝만. 그래서 이제 반대쪽으로 다시 넘어가서 동일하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섀도우 단계까지 양쪽은 다 완성했거든요. 궁금하세요? <laughs> 별 생각 없으시죠?
너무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요.
<laughs> 진짜? 맞아요? 영혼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 그거 이미지 하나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속눈썹 이제 좀 마스카라 한번 해볼 텐데 사실 너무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가 또 아이래쉬라서 거의 촬영할 때는 속눈썹 이렇게 페이크 래쉬를 꼭 쓰는 편이긴 하거든요. 당연히 효정님도 쓰긴 할 건데 속눈썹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너무 예뻐서 기존처럼 제가 막 빡빡하게 다 사용하지는 않고 부분적으로 조금 비어있는 곳들만 페이크 래쉬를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페이크 래쉬 지금 붙이고 왔거든요. 풀 메이크업 할 때 기준으로 아홉 개, 많이 붙이면 열 개까지 붙이는데 지금 효정님 눈에는 한 네다섯 개 정도씩, 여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아마 그냥 빈 공간만 살짝 채워준 것 같고요. 마스카라를 사용할 텐데 한 결 한 결 결 살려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우와.
<laughs> 맞아요?
처음 봤어.
<laughs> 반응이 되게 네, 기계적인데 네, 이런 당연히 처음 보셨을 거예요. 국내는 판매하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네, 조금 더 이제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저는 불고데를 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스카라까지 완성을 해서 아이 메이크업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더 위로 올라가서 네, 눈썹 할 거예요.
아이브로우.
눈썹 평상시 어때요? 효정님 그리시기?
오, 어려워요.
피부하고 눈썹하고 대비도 강해서 이걸 자연스럽게 도톰하게 그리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뭐 네, 영혼 탈탈 긁어서 한번 <laughs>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의 결도 조금 살려주면 예쁠 것 같고, 그리고 분명한 건 어쨌든 지금 얼굴에서 눈썹의 비중이 조금 적은 편이긴 해요. 조금 더 확장을 시켜줘야 돼요. 처음으로 제가 파우더를 든 것 같아요. 네. 눈썹 유분을 먼저 제거하고요. 충분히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이브로우 팩트 일 차적으로 먼저 네, 사용을 해서 눈썹의 그 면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체크해 볼게요. 자, 빈 공간들은 조금 메꿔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을 잡으면서 확장하는 건 당연히 펜슬을 사용을 할 거고요. <laughs> 요즘에 펜슬 종류 진짜 많거든요. <laughs> 요즘에 시중에 종류가 너무 다양해가지고 네, 너무 밝은 색 쓰진 않을 거예요. 네, 사실 눈썹이 약간 짙은 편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의외로 또 밝은 색으로 교정하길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가장 잘못하게 되면 내 눈썹 색깔하고 브로우 색깔하고 또 그, 그쵸.
음, 따로 노는구나.
네, 층이 생기면서 더 어색해서 저는 차라리 네, 조금 비슷한 색상으로 정교하게 너무 짙어지지 않게끔 펜슬도 두 가지 타입을 쓰려고 해요.
음.
약간 넓적한 면을 채울 수 있는 거, 그리고 조금 더 정교하게 그릴 수 있는, 어, 이거는 정말 이 브랜드 홍보는 아닌데 <laughs> 여기만큼 사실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는 브랜드가 없긴 해요.
음.
다 알고 계시는 네, 배땡땡땡 밑에 여기 자막으로 나가죠? <laughs> 네, 네, 네. 결을 살려줄 수 있는 것과 면을 채워줄 수 있는 두 가지를 좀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정교하게 한번 채워 넣어 보도록 하고요. 이때 이제 뒤쪽도 모양을 조금 더 잡으면서 확장을 시켜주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릴 때 힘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느껴지세요?
네.
네, 진짜 슬렁슬렁 해주셔야 돼요. 효정님 죄송해요. 네, before after를 우리 랜선 팀원분들이 좀 잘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걷어서 before after 일 차예요. 네. 두 번째, 미처 이 약간 두꺼운 펜슬로 채우지 못했던 네, 눈썹 안쪽은 다시 한번 굉장히 얇은 펜슬로 한 올 한 올 그리듯 네, 발라볼게요. 네. 너무 이제 밀도감 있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더 짙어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브로우 마스카라로 조금 풀 거예요. 브로우 마스카라 제품입니다. 투명 겔상의 브로우 마스카라로 일단은 결을 한 올 한 올 살리는데, 이때 이제 눈썹끼리 뭉쳐있는 것들을 조금 풀어주면서 살려주면 좋죠.
빛 한 번 더 쓸 거예요. 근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눈썹 하실 때는 다 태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눈썹 모가 조금 강한 편이라서 마스카라만 가지고 고정이 조금 안 되긴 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마스카라 발라놓고 빗으로 한 번 더 풀어주셔야죠. 고정을 시키셔야죠. 그렇죠? 반대쪽 before after. 이제 이 정도면 제가 효정님한테 조금 자신 있게 보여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중간 점검. 네, 네, 다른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눈썹 마음에 드세요?
오. 헉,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아 그래요? 어, 맞죠?
어.
<laughs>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처음 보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laughs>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반대쪽까지 네, 아이브로우 완성을 했고요. 오늘의 포인트죠. 블러셔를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blurry한 살짝 보송한 느낌도 드는 아래쪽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할 제품은 네, 포트 타입의 블러셔예요. 혹시 이런 타입의 블러셔 제품 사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
처음 봐요.
처음 봐요?
네.
보통 어떤 거 쓰세요? 그럼 블러셔를 사용은 하세요?
립스틱.
아 맞다 맞다. 입술에 바르는 걸 그냥 여기까지 같이 바르신다고 하셨지?
네, 립스틱으로. 휘뚜루마뚜루.
그렇게 바르셔도 좋아요. 좋은데 블러셔 전용 제품을 써주시면 지속력은 조금 더 오래 유지시키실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약간 저는 퍼트리는 블러셔를 할 거라서 일반적인 파우더 타입도 좋지만 자연스럽게 올라오면은 예쁘더라고요.
음.
그래서 너무 뭔가 파우더를 막 마구 올려서 한 느낌보다는 살짝 피부 혈색에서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 조금 더 예쁘고 자연스러워서 밑에는 네, 약간 이런 포트 타입의 블러셔를 사용을 할 거고요. 여기 위에다가 한 번 더 이제 보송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네, 옅은 컬러의 블러셔를 네, 좀 덮어서 마무리 해보려고 해요. 저는 도구를 조금 이용을 해볼게요. 이런 제형은 처음 보거든요. <laughs> 지금 사실 처음 써보는 거예요.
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네, 조금 조절을 해보고 여기 이제 이 부분 눈 아래쪽까지 연결을 시킬 건데, 그렇다고 해서 바로 눈 밑에 찍어버리게 되면 이 여기가 너무 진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살짝 밑으로 바르시고 이걸 이제 펼치면서 눈 위로 올라가 주시면 좀 자연스럽게 색이 퍼져 보이겠죠. 블러셔 한쪽 완성했고요. 반대쪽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블러셔를 다 완성을 했고, 근데 사실 이제 이런 블러셔가 조금 더 예뻐 보이려면 피부색이 조금 더 화사하면 환하면 상대적으로 훨씬 더 이제 러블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컨실러를 부분적으로 조금만 더 쓸 거예요. 이제 가장 밝은 색상의 컨실러를 사용을 할 거고요. 최대한 브러쉬에 네, 흡수를 시키시고요. 팔자 있는 부분 있죠. 블러셔 아래쪽, 네, 그리고 여기도 팔자 있는 부분 한 톤을 더 밝혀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상대적으로 블러셔의 색상이 조금 더 선명하게 잘 올라와 보일 수 있게끔 네. 자, 파우더 쓸 겁니다. 블러셔에 쓸 이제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가 있고, 그 다음에 피부를 조금 유분을 잡아줄 수 있는 맨 피부에 사용해서 마무리할게요.
이 부분도 좀 유분이 많이 올라오고, 사실 여기 유분이 많이 끼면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부분 중에 한 곳이에요. 그래서 콧망울 쪽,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 네. 좀 색감이 있는 블러셔로 포인트를 준 상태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 색상까지 너무 짙어지면 또 볼밖에 안 보이겠죠. 물론 볼만 보이는 메이크업이 맞기는 한데 또 우리가 데일리로 하기에는 사실 너무 짙어지면 부담스러우니까 적당하게 색상은 좀 엷은 색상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네, 한 번 더 코팅을 시키겠습니다. 블러셔를 이제 여기까지 완성을 하고, 하고 나서 보니까 눈 아래쪽이 조금 허전한 것 같아서 제가 또 펄 욕심을 버리지 못하겠네요. 네, 옛날 사람이라. 네. 펄 애교살 부분에 살짝만 좀 더 발라서 마무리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네. 약간 눈 두덩에 썼던 스틱 타입 섀도우고요. 아래쪽에 살짝 애교살 부분에 발라서 음, 확실히 예쁘네요. 네. <laughs> 이제 어, 아이 메이크업하고 블러셔까지는 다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입술 한번 해볼까요? 저희 헤라의 유월에 출시된 신제품이거든요. 아니, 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랜선 팀원분들은 아시겠지만 헤라 제품을 막 그렇게 제가 막 열정을 다해서,
개인 취향이긴 하겠지만 좋은 제품은 정말 좋은데 뭐 제 취향이 아닌 제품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번 신제품 색깔이 너무 예쁘, <laughs> 예뻐서 입술에 발랐을 때 이 광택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블러셔로 바를 수도 있는 제품이에요. lip and cheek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입술에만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런 컬러. 이 제품 컬러의 이름은 란제리. 네, 란제리 아시죠? 네, sensual 누드 글로스의 베스트셀러죠. 란제리 컬러의 lip and cheek 버전입니다. 굉장히 좀 많이 좋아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저는 이 컬러, 이 컬러는 얼리 라벤더라고 하는 컬러인데 누드 sensual 누드 글로스의 베스트셀러 컬러가 이제 lip and cheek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입술에 한번 발라보려고 해요. 저는 그냥 이 두 개 섞어서 발라도 예쁠 것 같거든요. 사용 방법은 일단은 입술 안쪽은 란제리 컬러로 색을 살짝 주고, 입술 외곽 쪽은 조금 더 이제 나 또 옛날 사람이라서 신비로운 느낌 이런 거밖에 생각. <laughs> 일단 첫 번째, 네, 란제리 lip and cheek. 또 효정님의 입술이 건조해서 딱 좋겠네요. 이런 촉촉한 제형의 제품이. 입술이 모양이 되게 예쁜데 살짝 얇은 편이시죠?
네.
네. 입술 혹시 오버립으로 그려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잘 안 하시게 되죠?
네.
네, 오버립 오늘 한번 네, 도전해 보시죠. <laughs> 네. 라이너로 좀 오버립을 살짝 연출을 할게요.
어, 전체적으로 입술을 좀 확장하실 때는 윗입술 같은 경우는 산 중심으로, 이 구각만 살짝 올라가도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오버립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두껍게 가실 필요 없이 입술 산 중심으로 살짝 바깥으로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위에다가 이 얼리 라벤더 컬러를 한 번 더 코팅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이 컬러 덧바르면 되게 좀 색이 오묘하게 나올 것 같거든요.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이상 컬러를 사용을 했는데, 특히 이제 얼리 라벤더 컬러가 약간 뮤트한 느낌이 있어서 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으로 잘 좀 어울리는 컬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입으신 의상 컬러하고도 얼리 라벤더가 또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네, 이렇게 해서 일단 메이크업은 네, 저는 마무리를 하려고 하거든요. 네, 헤어스타일링까지 마무리를 해서 다시 한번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효정님 변신해서 <laughs> 돌아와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끝이에요?
<laughs>
<laughs> 헤어스타일도 변신하고 메이크업도 변신하셨는데 아까 전에 혹시 거울로 충분히 보셨죠?
너무 마음에 들고요.
아, 그래요? 아, 네.
특히 눈썹이 진짜 감탄하면서 아, 마음에 듭니다.
음, 아, 기승전 눈썹이구나. 네. 제가 생각했던 메이크업의 컨셉도 있었고 효정님이 말씀하시는 고민들도 있었는데, 최대한 제가 그 두 가지를 좀 이제 교집합을 해서 원래의 수석살롱 컨셉인 내가 하고 싶은 메이크업, 네, <laughs> 수석 아티스트가 하고 싶은 메이크업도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어서 저도 굉장히 즐거웠고, 또 다행히 너무 예쁘게 잘 소화해 주셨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올곧은 자세로, 네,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무슨 로봇인 줄.
아, 진짜요?
네. 네, 비밀은 필라테스라고 합니다. 네, 체형 교정 원하시는 분들 꼭 필라테스 하시고요.
필라테스, 네. 체형 교정 필요합니다. 선생님께서 메이크업 진짜 너무 열심히 이렇게 공들여서 해주시는 게 하나하나 너무 다 느껴져서 너무 영광이었고, 네, 좋은 기운 많이 받고 앞으로 제가 해나가야 할 활동들에 대해서도 용기를 좀 많이 얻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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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음, 음, 아, 네. 네, 앞으로 효정님이 해 나가실 활동들 저희도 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정말 본격적인 여름이 될 것 같은데 여름철에 하기 좀 예쁜 메이크업도 준비해서 네, 수석살롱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네.